벌써 한 해가 이제 다 갔습니다. 예, 올해 이제 마지막 이제 송구영신 예배를 하고 있는데 참 정말 한 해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금방 갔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보다 더 빨리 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르신들이 10대 때는 10km, 20대 때는 20km, 30대 때는 30km, 40대 때는 40km, 50km, 60km. 예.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 옛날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 예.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엊그제 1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12월 달 되었습니다. 예, 몸은 가면 갈수록 이제 한 살씩 더 먹어가고 몸은 조금씩 조금씩 쇠약해지고 의지력도 옛날만큼, 그 열정도 옛날만큼 그렇게 젊었을 때만큼 그렇게 있지 않고 그렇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과연 이렇게 열매를 주실까 하는 그런 마음들이 늘 있지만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열매를 주시고 또 나름의 어떤 은혜를 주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무엇보다도 저는 가장 큰 은혜가 뭐냐면 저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늘 만나는 것 같아요. 제가 목사다운 조금이라도 더 목사다운 목사가 되어가도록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 앞에서 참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참 죄송스럽다. 어떤 부분에서는 내가 잘하는 것 같다 하는 마음이 들더라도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참 잘하고 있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저런 은혜를 베푸셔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변해가고 또한 조금씩 조금씩 어떤 열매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그것이 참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는 이 말씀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 또 값진 진주를 발견한 보석, 진주 상인과 같다라는 이 말씀이 참, 참 마음에 많이 듭니다. 진짜 우리 천국과 이 땅을 정말 잘 비교했다. 정말 잘 비교한 어떤 비유다. 그런 예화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 알죠. 모르는 사람은 모릅니다. 그 보석을 발견한 사람만 알고 발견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릅니다. 아무리 알려줘도 알려줘도 전혀 그 가치를 느끼지도 못하고 또 그 가치에 대해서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사는 촉촉한 초코칩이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안 촉촉한 초코칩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건조하고 딱딱하고 부드럽지 않은 이 세상만 있는 것이 아니라 촉촉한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이 있고, 그리고 그 촉촉한 나라에 부드러운 정말 좋은 맛 좋은 정말 그런 촉촉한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촉촉한 그 나라를 생각하지도 않고 믿으려고 하지도 않죠. 그래서 이 촉촉한 초코칩은 정말 답답하죠. 아무리 이야기해 주려고 해도 안 믿어요. 자기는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 밖에 경험을 안 했기 때문에 촉촉한 초코칩 나라를 모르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 촉촉한 초코칩이 느끼는 것은 뭡니까? 아, 저 놈은 뭔가 좀 이상해. 저 놈은 뭔가 나와 좀 다른 것 같아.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좀 다른 것 같아 하는 그것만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아, 그것이 뭘까라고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저 놈은 나와 다른 놈이야. 저 놈은 이상한 놈이야. 어리석은 놈이야. 바보 같은 놈이야. 왜 우리와 같이 이렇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이 법을 따라서 이렇게 살지 않을까? 저 놈은 바보 같은 놈이야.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촉촉한 초코칩은 아무리 아무리 전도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되죠. 예. 촉촉한 나라를 알지 못하죠. 정말 답답합니다. 안타깝습니다. 깨닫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궁금해하지도 않습니다. 이 촉촉한 초코칩의 답답함이 곧 믿음의 사람의 그 답답함과 그 안타까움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무리 정말 촉촉한 나라에 대하여서 그렇게 알려주고 싶은데 그렇게 알지를 않으니까, 알려고도 하지 않으니까 참 그렇죠. 사람들은 생각처럼 그렇게 진리를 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따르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거짓말에 더 많이 반응을 합니다. 거짓에 더 많이 반응을 하고 진리에는 오히려 둔감해하고 잘 반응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마음이죠. 그래서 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온 촉촉한 초코칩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내해야 됩니다. 끝까지 참고 인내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어떤 덕목이죠. 사랑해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전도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설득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그렇게 전도해야 됩니다. 촉촉한 나라가 있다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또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특징이 뭐냐 하면 안에는 딱딱하고 건조하고 그렇게 부스러기 같은 그런 초코칩인데, 근데 그 포장은 어때요? 그 포장을 화려하게 하죠. 화려하게 하는 것이 그 나라의 특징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화려하게 하여서 나를 드러내려고 하죠. 이것이 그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특징입니다. 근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특징은 뭡니까? 예, 내 안에 있는 촉촉함을 자신이 압니다. 자신이 알고 그것을 자신이 자긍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장지를 그렇게 화려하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화려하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나의 이 촉촉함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그것으로 자기의 어떤 자랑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화려함을 부러워하지 마셔야 됩니다. 부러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할 올바른 삶의 태도입니다. 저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의 그 아름다움, 그 사랑, 넉넉함, 이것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놀라운 사랑이 무엇인지를 정말로 정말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을 경험한 사람만 압니다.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릅니다. 그래서 경험한 사람들만의 어떤 그런 영적인 성령의 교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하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 우리 성도님들 바라볼 때 목사 입장에서는 답답한 마음이 있죠. 그러나 그 답답한 마음을 표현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모든 영혼들에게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심고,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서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를 위하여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중고등학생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제 정말 시간이 이제 12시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서든 우리 2024년도 보내고 또 2025년도 맞이하게 될 것인데 정말 정말 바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그 높이와 그 깊이와 넓이와 또한 그 풍성함을 정말로 정말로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라고, 그래서 그것을 경험하여서 이제는 내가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나는 절대 살지 않으리라 라고 그렇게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년도 구상교회의 표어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다시 한번 할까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예, 촉촉한 나라의 그 사랑과 선행을 우리가 서로 격려하면서 그렇게 나누는 우리의 어떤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돌아보면서 그렇게 사랑을 전하며 뿐만 아니라 서로 격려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사랑이 전파되어지기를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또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우리 이웃들 안에서 역사할 수 있는 우리 구상교회가 되어지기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2025년도도 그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